아직도 청소 중이야? 분명히 말했을 텐데. 내가 오기 전엔 무조건 청소 끝내라고. 아니야. 미안할 필요 없어. 어차피 물이라는 조건으로 내가 그렇게 말한 거니까. 아참, 여기 와서 과일 한번 먹어볼래? 내가 좋은 과일을 하나 준비해뒀거든. 뭐야, 먹기 싫어? 그럼 뭐가 문젠데? 이것도 하기 싫다, 저것도 하기 싫다. 네가 여기에 있는 이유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 날 빡치게 만들려고 여기 있는 거야? 아니면 시간 때우러 여기 온 건가? 시키는 일도 잘 안 하는데 내가 널 왜 데리고 있는지 알아? 다른 걸 잘하니까. 이런 거라든지. 나 가만히 있어. 재미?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너의 반응을 보고 싶으니까 내가 이러고 있는 거지. 뭐 별다른 이유가 더 있겠어? 한 번만 그런 소리로 짓거린다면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너 매달아 버릴 거야. 뭐 그런 걸 하지 않아도 지금 충분히 재밌으니까.
왜? 수치심이 들어? 아니면 내가 이러니까 마음에 안 드나? 아, 걱정하지 마. 분명히 기분 좋게 해줄게. 어때? <laughs> 내가 너를 왜 괴롭히는지 알아? 그렇게 어떻게 할 줄 모르겠다는 그런 표정. 특히 이 눈빛. 보기만 해도 좋잖아. 넌 그렇지 않아? 예를 들면 나한테 괴롭힘 당하는 게 좋다든지, 그게 아니면 그저 나한테 당하는 게 좋은지. 선택해. 네가 어떤 걸 바라는지 나도 감을 좀 잡을 테니까. 대신 지금 선택 안 하면 더 혼난다. 이쪽을 선택했나 보네. 어차피 결과가 딱 정해져 있는데 뭐하러 반응을 하는지 모르겠다. 설마 지금 자극받은 건가? 네가 자극받아서 그렇게 애원하는 모습이 난 보기가 좋더라. 어때? 주인님이라고 한번 불러보는 거. 네가 처음에 이쪽으로 왔을 때 나한테 무슨 말을 했더라? 보자. 아, 생각났다. 뭐든 다 할게요. 시켜만 주세요. 라고 했지 않았나? 근데 결국엔 내가 시키는 것도 잘 못해. 뭐, 하나라도 좋은 게 있어야지. 왜? 나한테 돈 좀 받으니까 이제 밖에서 생활을 할 셈인가? 여기서 벗어나서?
아, 안 되지, 안 되지. 그럼 난 누굴 괴롭혀? 잘 생각해봐. 네가 지금 그딴 짓을 했을 때 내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별 다른 이유는 없지만 가장 신경 쓰인다는 건 내 걸 뺏기는 이유가 기분이 참 더럽거든. 생각을 해봐. 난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그 뭔가를 가로챈다면 넌 기분 좋겠어? 그게 그런 거지. 복종. 그리고 나한테 느끼는 표정? 그런 것들을 한번 보여준다면 하, 별다른 이유가 없을 텐데. 그것만으로도 만족할 테니까. 근데 내가 아직도 왜 널 괴롭히는지 모르겠다는 건가? 이쪽으로 와볼래? <laughs> 좀 더. 내 무릎 위에 앉아봐. 어서. 그치. 이렇게 말을 잘 들으니까 내가 예뻐해 줄 수밖에. 너 설마 내 향수 뿌린 거야? 왜 뿌렸는데? 내 향수를 왜 사용한 거지? 아, 내가 저 향수를 사용한다는 거는 어떻게 알았을까?
너, 날 관찰한 거야? 예상했던 대로네. 나를 하나하나 관찰하면서 뭐 하는지 궁금해하고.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 아, 내가 잠잘 때 옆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는 거? 그것도 너지? 가만히 있어. 아직도 상황 파악을 안 해서야. 아니, 못하는 건가? 내 무릎 위에 앉은 것부터가 약간 건방진데? 내가 시켜서? 설마 진짜 앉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앉았네? 약간 이런 게 나한테는 버릇이 없다고 내가 말했을 텐데. 벌을 좀 줘야겠네.